태초에 아무런 질서가 없는 혼돈의 세계가, 그리고 두 명의 신이 있었습니다. 질서의 신 루페온은 대우주 오르페우스를 창조하고 절대 꺼지지 않는 태초의 빛, 아크를 이용해 그곳에 태양을 띄웠습니다. 이후 루페온은 오르페우스의 새로운 별들을 창조했고 오랜 세월 끝에 스스로 생명을 창조할 수 있는 놀라운 별을 만들어내니 그것이 바로 아크라시아, 게임의 주요 무대가 되는 행성입니다. 루페온은 아크라시아의 생명체들에게 아크의 힘을 나눠주었고 이를 관리할 일곱 신을 창조했습니다. 하지만 아크의 힘을 받은 아크라시아인들은 교만하고 타락하여 신에게 저항하기 시작했고 분노한 루페온은 아크의 힘을 빼앗아 일곱 조각으로 나눠 자신의 신들에게 나눠준 뒤 새로운 종족들을 탄생시킬 것을 명령했습니다. 루페온의 명을 받은 일곱 신들은 아크라시아의 새로운 종족들을 탄생시켰습니다. 명예의 신 프로키온은 루페온과 가장 닮은 라제니스를, 지혜의 신 크라테르는 마법을 다루는 실린을, 생명의 신 알데바란은 다양한 형태의 정령을, 대지의 신 아크투루스는 문명을 창조할 수 있는 거인과 우마르를, 불의 신 안타레스는 강력한 전투력과 지략을 지닌 할족을, 빙결의 신 시리우스는 빙결의 종족 타베르를, 조화의 신 기에나는 대지의 모든 생명과 소통할 수 있는 요즈족과 바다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포시타족을 만들었으며 마지막으로 시리우스와 기에나는 스스로 성장하는 힘을 지닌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이들 중 라제니스와 할, 실린은 특히 많은 능력을 부여받은 종족이었고 아크라시아는 세 종족을 중심으로 균형 있게 발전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할 종족이 불의 신 안타레스를 속여 아크의 힘을 갖게 되면서 힘의 균형이 깨지고 말았습니다. 실린과 라제니스의 힘만으로는 아크를 손에 넣은 할족을 상대하기에 역부족이었고 결국 라제니스는 명예의 신 프로키온의 아크를 훔쳐 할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유가 어떻든 아크를 훔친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고 분노한 루페온은 안타레스를 신계에서 추방시키고 프로키온의 언어를 빼앗은 뒤 라제니스가 다시는 날 수 없게 날개를 퇴화시킨 후 할은 완전히 소멸시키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루페온은 자신을 닮은 라제니스에게 아직 애정을 품고 있었고 라제니스들을 신들이 사는 세계 바로 아래에 놓인 대륙 엘가시아로 보낸 뒤 이들에게 중요한 임무를 남겼습니다. 그 임무란 바로 천년에 한 명만 태어나는 퇴화하지 않은 날개를 지닌 라제니스가 세상의 끝 트리시온에서 아크라시아의 미래를 내다보게 하는 것이었죠. 한편 루페온이 만들어낸 하위 신이 아닌 루페온과 처음부터 함께 있었던 혼돈의 신 이그하람은 무한한 힘을 지닌 아크에 흥미를 가졌고 소멸하지 않는 아크의 힘이야말로 혼돈의 결정체라 생각하며 탐욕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혼돈의 세계는 그 이름값답게 이그하람에 의지하는 상관없는 방식으로 어둠의 별 페트라니아를 만들어냈고 그렇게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는 각자의 방식으로 변화를 거듭해 나갔습니다. 혼돈에서 탄생한 힘은 아크라시아의 아크와 공명하게 되었고 아크라시아에서의 전쟁은 차원의 거대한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이그하람은 페트라니아에서 자라난 어둠의 생명체들과 함께 아크라시아를 침공했고 아크라시아와 페트라니아 사이에서 거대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두 힘의 충돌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여파를 일으켰고 대우주 오르페우스가 페트라니아를 집어삼키며 모든 세계를 무로 돌이키려 들었습니다. 결국 이그하람과 루페온은 전쟁을 멈추고 루페온이 일곱 신에게 회수한 아크와 이그하람의 혼돈이 결합해 최초의 가디언 에버그레이스를 창조해냈고 에버그레이스는 더 많은 가디언들을 탄생시켜 세계의 균열을 닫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그하람과 루페온의 첫 전쟁은 제대로 끝맺음되지 않은 채 가디언만을 만들고 종료되었습니다. 풍요와 번영의 시기를 맞이한 아크라시아와 달리 페트라니아는 암흑과 혼란의 시기를 보냈고 페트라니아의 생명체들은 살아남기 위해 서로를 공격하는 끔찍한 파괴의 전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세에는 새로운 지도자가 태어나기 마련입니다. 스스로를 심연의 군주라 칭하는 새로운 존재 카제로스가 악마를 창조해 혼돈의 세계를 평정하고 혼란을 잠재웠습니다. 카제로스에 의해 혼돈의 세계의 질서가 정립되자 혼돈의 신 이그하람은 자신의 힘이 약해지는 것을 느꼈고 카제로스와 악마들을 다시 혼돈으로 돌이키고자 싸움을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이그하람과 함께했던 태초부터 존재한 자들이 이그하람을 배신하며 카제로스와 이그하람의 전쟁은 카제로스의 승리로 끝나게 되었고 이그하람은 두 개의 혼돈만을 남긴 채 소멸하고 말았습니다. 이그하람의 조각이 흩어진 것을 알지 못한 카제로스는 페트라니아에 새로운 문명을 창조하며 혼돈의 세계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카제로스조차 할 수 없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무한한 에너지를 가진 태양을 창조하는 것이었습니다. 페트라니아에 있는 것이라고는 태양을 만들다 실패한 붉은 달뿐이었고 그마저도 이제 서서히 빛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무렵 한 혼돈의 생명체가 카제로스를 찾았고 그에게 붉은 달이 꺼질 때 차원이 뒤틀릴 것이라는 예언을 전해주었습니다. 차원이 뒤틀려 오르페우스와 페트라니아가 통합된다면 그때는 붉은 달과 같은 가짜 태양 따위가 아닌 아크로 만들어진 진짜 태양을 손에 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카제로스는 붉은 달이 꺼질 날만을 기다리며 두각을 드러내는 악마들을 군단장으로 임명했으니 페트라니아 제일의 지략가이자 마법사인 아브렐슈드가 몽환 군단장, 모든 것을 부패시킬 수 있는 일리아카는 질병 군단장, 모든 마수들을 지배하는 막강한 발타는 마수군단장, 목마들의 여왕 에키드나는 욕망군단장, 딱히 대단한 능력도 없는 주제에 카제로스를 찾아가 쉴 수 없이 입을 놀려대는 쿠크세이튼은 광기군단장이 되었습니다. 이 무렵 에키드나는 욕망군단장의 이름에 걸맞게 카제로스가 가장 아끼는 아브렐슈드의 자리를 탐내었고 자신의 부하인 비아키스로 하여금 아브렐슈드와 카제로스 사이를 이간질하려 했지만 비아키스 역시 욕망군단의 일원답게 역으로 아브렐슈드에게 이를 밀고 한 뒤 에키드나를 암살하며 스스로 욕망군단장의 자리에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군단장은 바로 페트라니아 깊은 곳에서 나타난 카멘. 태초부터 존재한 이들은 카멘에게서 수상한 기운이 느껴진다며 경계했지만 카제로스는 홀로 대륙의 절반을 지배한 막강한 그의 힘에 매료되었고 그를 어둠 군단장에 임명하며 카제로스 아래에는 여섯 개의 강력한 군단이 완성되었습니다.
한편 아크라시아는 이그하람과 루페온의 전쟁 이후 다시 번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아크라시아에서 가장 번영한 종족이 된 인간들은 루페온을 섬겼고 신성제국 세이크리아를 세워 다른 대륙의 인간들을 통치해왔습니다. 이들은 신을 증명하기 위해 아크라시아에서 모습을 감춘 아크에 관심을 가졌고 대주교 테르메르 이 세에 의해 대규모 수색이 시작되었습니다. 테르메르 이 세의 의지는 그의 후계자인 테르메르 삼 세에게까지 이어졌고 테르메르 삼 세는 세 개의 아크를 찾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테르메르 삼 세의 욕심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고 이제 인간의 손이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는 아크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거인 도메메크를 파괴해 그의 몸에 있는 아크를, 쿠르잔 대륙의 안타레스 산꼭대기에 놓인 아크를 회수했고 아크가 사라지자 안타레스 산은 폭발해 쿠르잔 대륙을 그 어떤 생명도 살 수 없는 저주의 땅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크는 신이 만든 최강의 종족 중 하나인 실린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테르메르 삼 세라고 해도 실린이 다스리는 로엔델과의 전쟁은 답이 없다고 생각했고 때문에 실린의 여왕 아제나가 도메메크와 친한 것을 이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테르메르 삼 세는 자신들이 도메메크를 살해한 것은 숨긴 채 그의 시신을 아제나에게 넘겨주었고 칙사로 위장한 새벽의 사제들로 하여금 아크를 훔치도록 지시했습니다. 인간들은 그렇게 아크를 손에 넣는 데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일곱 명의 실린이 살해당했고 설상가상으로 도메메크가 인간들에게 살해당한 것까지 들키고 말았습니다. 분노한 아제나는 세이크리아에 전쟁을 선포했고 그렇게 아크라시아에는 역사상 유례없는 거대한 내전이 벌어지니 이것이 바로 포튼쿨 전쟁이었습니다. 두 진영의 거대한 내전에 상상 이상의 많은 희생이 일어났고 아크라시아가 파멸의 위기에 놓이자 가디언들의 수장 에버그레이스가 눈을 떴습니다. 가디언의 목표는 아크라시아를 파괴하는 자들을 벌하는 것이고 범인이 누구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에버그레이스는 세이크리아의 수도 라사모아를 파괴하고 테르메르 삼 세를 죽인 뒤 아크를 가지고 인간들이 접근하지 못할 자신의 둥지에 보관했습니다. 한순간에 지도자와 수도를 잃은 세이크리아, 그리고 마찬가지로 가디언에게 신목을 공격받은 로엔델은 종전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디언들이 날뛸 차례였습니다. 가디언 바르칸은 이들이 이미 지나치게 탐욕스러워졌으니 이들을 소멸시켜 아크라시아를 정화해야 한다 주장했고, 가디언 루는 전쟁이 멈췄으니 이들을 믿고 다시 깊은 잠에 들어야 한다 주장했습니다. 고민 끝에 에버그레이스는 루의 주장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했지만 그 타이밍에 가디언들 사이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르칸의 부하 중 하나인 가디언 베이모스가 카단이라는 이름의 인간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이는 아크라시아의 종족에게 가디언이 살해당한 최초의 사건이었습니다. 역사상 가디언이 에버그레이스의 명령을 어긴 선례가 없었지만 분노한 바르칸은 처음으로 에버그레이스의 말을 무시한 채 카단을 죽이려 들었습니다. 하지만 변수가 하나 있다면 카단이 진짜 너무 강했다는 것. 인간에 불과한 카단과 가디언 바르칸의 전투는 열흘간 지속되었고 그 사이 페트라니아에서 운명의 그날이 찾아왔습니다. 페트라니아의 붉은 달이 꺼지고 차원의 균열이 열리며 카제로스와 그의 군단장들이 아크라시아를 침공해왔습니다.
세이크리아와 로엔델을 공격하던 가디언들은 그대로 몸을 틀어 카제로스를 공격했고 바르칸 역시 전투를 멈추고 카멘과 대치했습니다. 하지만 카제로스가 태초부터 존재했던 자들과 함께 붉은 달을 아크라시아에 띄워내자 악마들은 더 강한 힘으로 가디언들을 몰아붙였고 급기야 혼돈의 힘에 가까웠던 바르칸과 일부 가디언들이 카제로스의 편에 서게 되면서 에버그레이스는 큰 부상을 입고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위기에 빠진 아크라시아를 구원한 것은 루테란이라는 이름의 인간 기사와 카단 등을 포함한 영웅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가장 위험한 순간 나타나 아크라시아를 수호하기 위해 목숨을 걸었고 가디언 미스틱이 가지고 돌아온 아크를 이용해 카제로스를 봉인할 수 있었습니다. 봉인을 막을 수 없었던 카제로스는 영혼을 분리한 뒤 군단장들과 바르칸이 이를 들고 페트라니아로 철수했고 영웅들은 카제로스의 육체를 봉인해 안타레스 산의 심장부에 가두었습니다. 이후 루테란은 일곱 개의 아크를 영웅들에게 나눠준 뒤 탐욕에 물든 자가 아크를 차지하지 못하도록 세 개에 나눠 숨길 것을 제안했습니다. 사슬 전쟁이라 불리게 될 카제로스와의 전쟁이 끝난 뒤 에버그레이스와 가디언들은 다시 오랜 잠에 빠졌습니다. 가디언 루만이 인간들의 성장을 보고 싶다는 마음에 세상에 남게 되었죠. 인간들은 가디언을 신의 성물로 기록했고 루테란을 비롯한 일곱 영웅들은 찬란한 별이라는 뜻의 에스더라 칭송하며 이들과 함께 대륙을 재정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백 년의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크라시아의 종족들은 이제 역사상 없었던 풍요의 시기를 누리고 있었고 아크의 존재는 물론 악마나 과거의 전쟁마저도 잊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재앙은 가장 안전해 보이는 순간 찾아오기 마련이고 평화의 이면에서는 카제로스의 봉인이 느슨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년에 한 명만 태어난다는 큰 날개를 지닌 라제니스, 베아트리스는 세상의 끝 트리시온에서 아크라시아의 어두운 미래를 내다보았습니다. 다가올 재앙을 막기 위해서는 오랫동안 잊힌 아크들을 되찾을 시간입니다. 베아트리스는 모험가로 하여금 아크를 찾아달라는 부탁을 남겼고 아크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 곳, 잊혀진 땅 트로아로 보내주었습니다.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지켜주세요. 혼돈이 다시 세상의 빛을 잠식하기 전에.
음, 빛의 기둥이 올랐으니 서둘러야겠구나.
어? 아, 대체 어디로 가는 건데?
옛 친구들을 만나러 갈 거다.
아,
그리고
아,
오백 년 만에 뜬 운명의 별을 맞이할 준비를 하자꾸나.
아, 어디로 가는 거냐고! 같이 가, 영감! 어? 같이 가!
제 채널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과 저를 위해 후원해주시는 이분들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스트아크 프로젝트가 시작됩니다. 원래는 던파나 메이플처럼 합본만 올리려 했는데 로아는 이 영상 만들려고 입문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렇게 하면 반년은 넘게 걸릴 수도 있겠더라고요. 한 챕터씩 순차적으로 진행하면서 영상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할 종족 이야기 등 몇 가지 숨겨진 진실들이 있긴 한데 그것들은 나중에 반전용으로 일부러 남겼으니 그러려니 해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해주시고 저는 일단 파판세븐 리메이크를 한 뒤 다시 로아 시리즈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